저희가 내년에 월드 투어를 계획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한테는 무대를 많이 연습하게 하는 그 연습 공간이 필요했거든요. 근데 롤라팔루자나 코첼라 같은 무대랑 제일 흡사한 게 제가 느낄 때는 대학교예요. 대학교에 가면 그 열기가 그 축제 열기랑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우리 이거 축제를 많이 돌아야 되겠다. 근데 축제를 돈다라고 또 결정을 하잖아요. 이런 결정을 하면 또 누군가는 저희를 욕해요. 돈 벌려고 애들 행사 뛰게 하냐, 돈 벌려고 이렇게 뺑뺑이 돌리냐, 이런 오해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런 오해를 받고 싶지 않았거든요. 이게 팬 서비스도 하면서 멤버들 실력도 늘리고 나쁠 게 없는데 우리 신곡도 홍보하고 이런 일타쌍피의 여러 가지 일들을 할 수 있는 것들을 효율적으로 하, 하는데 저희의 어떤 진심까지 보이려면 기부하는 수밖에 없다, 이건. 왜냐하면 또 학교의 돈이잖아요.
I'm the king of my own land. Facing tempests of dust, I'll fight it till the end. Creatures of my dreams, raise up and dance with me. Now and forever, I'm your king.
문제 제기는 뭐 표절이든 뭐든을 떠나서 저는 건강한 문제 제기는 늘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어디서 발생될지 아무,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앞으로. 그러면은 이제 어느 순간에 피곤한 거는 넘어가기도 하고 이거는 진짜 해야 되겠다 싶으면 하는 거고. 근데 저한테는 그 당시에 뭐 지금도 그렇지만 너무 필요한 문제 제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법원도 그거를 인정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필요한 문제 제기라고 생각해. 왜냐면 이건 약간 생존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그런 문제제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했던 거고, 이제 다음에도 뭐 그런 수준이 생기면은 해야 되겠죠. 근데 그거는 뭐 또 저도 겪을 수도 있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저는 생전 안 겪고 이럴 일이 아니라 누구한테나 겪을 수 있는 일인데 이런 문제제기를 어떻게 풀 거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느 날에는 저도 욱해서 아 그냥 다 터트릴까? 막 이랬다가 어느 날은 아, 뭘 터트리냐, 그냥 참자. 근데 카톡에 그 기분이 다 있지 않잖아요. 내가 기분 좋을 때 카톡을 하면은 어 그냥 참자가 되는 거고, 기분 나쁠 때 카톡을 하면은 터트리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아니 여러분들은 모든 카톡에 자기 일기처럼 자기의 기분을 초시간 단위로 다 기록하나요, 남들한테? 그리고 상대에 따라서도 그 tone and manner가 달라지거든요. 내용이 달라지고. 그러니까 이제 사실 뭐 문제 제기는 언제든 있을 수 있다. 나도 받을 수 있고 남한테도 할 수 있다. 근데 그거는 뭐 사실 또 이제 건강한 관점으로 잘 풀어나가야 되지 않겠냐. 저한테만 해당된 일도 아닌 거고. 네, 이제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니까 제가 기자분님들한테도 모르겠어요. 이제 아름아름 저를 되게 불쌍히 여겨주셨던 기자님들이 꽤 되셔서 이 기회를 빌어서, 아 저는 진짜 되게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사실은 어제 와 이거 승소해야 되는데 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저를 이렇게 모르는 분들이 이렇게 막, 막 믿어주고 막 이러는데 이 사람들을 실망시키면 진짜 안 되는데 싶어서 막 눈물이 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 어떤 식으로든 나중에 지금은 뭐 그렇게 막 현금이 저 없어요, 사실. 그러니까 지금은 아니지만 제가 돈을 많이 벌게 되면은 저는 솔직히 막 마음 먹었어요. 백억 이상은 나는 쓰고 싶다. 그냥 사회에. 왜냐면 뭐 그게 뭐 짊어지고 갈 돈도 아니고 그게 뭐가 그렇게 필요해. 그냥 이런 거 있죠. 제가 좋은 컨텐츠를 백 개를 만들잖아. 그러면은 돈이 없어서 눈 감고 아무거나 집어도 좋은, 좋은 거야. 고르지 않고 사도 눈 감고 그냥 아무거나 집어도 어, 꽝 없다. 저는 사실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주는 게 사실 이제 팬분들에 대한 저의 그 피드백이라고 생각해요. 뭐 어쩔 수 없이 왜 눈물이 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이게 제가 어쨌든 이걸 이런 분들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이거를 이제 그렇게 벌게 안 할, 이게 제가 양심에 찔리지 않게 벌려면 그분들이 돈을 쓸 때, 아, 나 돈 아깝지 않아 라는 마음을 갖고 이제 돈을 쓸 수 있게 만들고 싶고, 그래서 제가 마음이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그 승소하기 전까지 한 삼, 사 일이 지옥 같았단 말이에요.
막 다 따지고 싶고 입장문 다 내고 싶고 한데 하면 더 이슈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못하겠고 막 이제 그 딜레마 때문에 괴로웠을 때 제 유일한 위안이 뭐였냐면, 제가 이번 음반을 만들 때 제 바람이 그런 거였거든요. 이제 노래 바이브나 어떤 이런 느낌 때문에 약간 옛날 음반들, 이게 저는 그런 걸 좋아하니까 이렇게 옛날 제가 그래픽이 너무나 훌륭한 그 음반들을 집에 이렇게 막 쭉 진열해 놓는단 말이에요. 그걸 보고 저는 이제 마음의 힐링을 얻는 스타일인데, 우리 디자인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 소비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팬분들이 인증을 그런 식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막 인테리어로 <laughs> 그 방 꾸미기로 막 해주시는 거예요. 어, 저는 와, 어, 약간 세련된 사람들만 버니즈가 되나? <laughs> 약간 어, 뭐지? 어, 너무 솔직히 말해서 팬분들을 자랑하고 싶은 거야. 막, 아, 이렇게 센스가 넘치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다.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위안을 얻으면서 그 미친 사람처럼 그 저를 태그하면 그거를 막 미친 사람처럼 막 그 스토리에 박음질을 막 했거든요. 그냥 그게 저한테 뭐 저는 왜 그게 위안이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예쁜 걸 보면 좋고 누가 보, 좋아하는 걸 보면 좋고, 그리고 그분들이 그걸로 인생에 뭔가 그 자기 삶이 좀 윤택해지는 그런 뭔가 향유되는 느낌이 을 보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뭔가 뭐 이게 변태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남들이 약간 아름다운 삶을 사는 걸 보는 게 좋은 느낌? 그래서 사실 이제 그게 너무 실현됐으니까 제 눈앞에 실현돼서 저한테 그게 엄청난 카타르시스였거든요. 그래서 사실 되게 이제 감사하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아무튼 제가 뭐 무슨 판단이 돼서 뭐 어떻게 되든 간에 감사한 마음은 그대로고.